아, 물이 제일 맛있어 나는 진짜.
선생님, 근데 사람들이 집에서 셀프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도 방법은 없어요? 그러니까 제가 맨날 선생님 신당 올 수도 없고, 뭐 손님들도 선생님 신당을 매일 올 수도 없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럼 집에서 셀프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? 막 향 켜놓고 하면 안 돼요?
셀, 안 되죠. 향은 안 되지. 나는 손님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가 제사 때 장례식장 때 향을 켜죠. 왜 켜는 줄 알아요?
오시라고.
누가?
영혼이.
왜?
여기 와야 되니까.
제사 때, 그치?
네.
그리고 장례식장에 혼이 뜨면 안 되니까.
찾아오시라고. 음.
근데 집에서 향을 켠다? 혼자 기도하는데 일반인이? 그럼 어떨 것 같아요?
귀신이 와요.
어디에 있는?
근데 내 수호신이 올 수도 있잖아요.
우리 무당은 그거를 거를 수가 있는데 일반인들은 안 된다는 거지. 일반인들은 안 된다는 거지.
그러면 어떻게 셀프로 기도해요?
향이랑 초는 키면 안 돼요. 그리고 물도 떠놓으면 안 돼. 나는 다른 무당 선생님들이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난 안 된다고 그래요. 향, 물, 초는 안 된다고 해. 난. 다만 제사 때는 어쩔 수는 없다. 장례식장에도 어쩔 수가 없다. 그거 이외에는 안 된다. 왜냐면 그 주변에 있는 혼령들을 다 불러 모으는 거예요. 그래서 셀프로 기도법은 나는 반야심경, 금강경 이런 거 있잖아요. 나는 그거를 읊으면서 내 마음을 비워내는 거. 그것도 기도거든. 난 기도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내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는 거거든. 그게 진짜 기도라고 생각해요.
음,
그래서 반야심경 알죠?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거.
음,
그것도 좋아. 그 집에서 천주 돌리는 거.
음,
나는 아기 때 돌렸어요. 우리 할머니랑. 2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지금 살아계시면 99이에요. 근데 우리 할머니랑 아기 때부터 할머니가 이거 하고 막 금강경 외거나 아니면 반야심경 외우면 나는 따라서 나무 아미타불 하면서 춤췄어, 할머니 앞에서 진짜.
음.
그 할머니가 이쁘다고 이렇게 안아주고 할머니 보고 싶다. 근데 그런 게 추억이야. 같이 기도하는 거. 집에서 가족끼리 기도하는 게 어떤 거겠어. 내 새끼, 우리 엄마 아빠, 내 형제 건강하게 해주세요를 먼저 빌 거예요.
그러면은 몇 시에 하는 게 좋은 거예요?
상관없어요. 그런데 자시나 인시는 좀 피해라. 일반인은. 왜냐면 혼령들이 움직이는 시간이라 그때는 좀 피해라. 우리가 제사 언제 하죠?
자시.
그치. 배운 여자. 모르는 분들 많아.
그래도 내 조상님한테 빌 수도 있잖아요.
그쵸.
도와주세요. 돌아가신 뭐 부모님이나 뭐 예를 들어 조상님한테 빌어도 되니까 자시에 하면 안 되나요?
그치, 그치. 그치. 근데 했다가 뭐가 감길까봐 또 다른 영혼들한테 그게 걱정이 돼. 누구야? 잠깐만.